반갑습니다. 오늘도 바둑 문제 10개 가지고 와봤어요. 먼저 빠르게 여러분께 10문제 보여드리고 해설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백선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면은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흑선 여기 한 칸을 띄고 치중을 하면 막고 여기를 젖히면 막아서 끊으면 위로 단수를 치면은 촉촉수로 살 수가 있죠. 다음 문제, 이 문제 여기 젖히고 백이 단수를 치면 이은 다음에 붙일 때 젖히고 이으면은 먹여치고 따낼 때 이으면 패인 것처럼 보이지만 살 수가 있어요. 다음 문제, 뭐 이런 문제가 나와? 이렇게 어려운 문제. 나와서 끊고 단수치고 늘고 흑이 단수를 칠 때 여기를 젖히고 젖히는 수가 아주 멋진 수예요. 따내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호구를 치고 젖히면은 여기를 한 집 내서 살 수가 있죠. 다음 문제. 자, 흑이 여기 젖히고 막을 때 여기 젖히면 만년패예요. 여기 붙여서 빅을 내서 살 수가 있는 그런 문제인데 백이 지금 입구자를 둔 거는 이렇게 흑이 살 수가 있어요. 자, 다음 문제, 백이 단수를 치고 따낼 때 입구자라면 깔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거 백선인데 굉장히 어렵네요. 여기를 찝는 거를 활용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찍고 여기를 <coughs> 숨차. 자, 여기를 빠지고 <laughs> 나가서, 아, 죄송해요. 이게 말을 하다가 제 답을 순간적으로 답이 기억이 안 나기도 했는데 어쨌든 <laughs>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자, 다음 문제, 여기를 이게 이제 여덟 번째 여기 빠지고 치중하면 치받아서 살 수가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요거는 백선인데 여기 귀를 끊어도 되고 붙여도 되는데 보통은 이제 붙이는 걸 많이 쓰죠. 젖히고 막을 때 여기를 호구를 치고 끊으면 이어서 귀에 붙여놓은 교환이 말을 하죠. 마지막 문제, 흑선 여기 빠지는 게 급소입니다. 젖히면 한 칸을 띄고 들어오면 여기 두 집을 이렇게 깔끔하게 맛보기로 내는 게 이번 10번째 문제까지의 정답입니다. 자, 이 정답 수순들 잘 이해 안 되시는 문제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빠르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 문제는 단수를 쳐서 귀의 집을 확보를 해야 되는 건 맞고, 입구자라 해서 크게 살 수 있으면 좋지만 입구자는 보통 여기서 먹여치기만 해도 이게 패가 나는 형태예요. 그래서 단수를 치면은 살 수가 없어요. 이게 참 절묘한 그런 형태라서, 그래가지고 단수를 치고 먹여치는 걸 방비를 하면서 집 모양을 내는 이 일선의 호구, 요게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다음 문제. 여기가 원래 여기가 자충이 차 있으면은 한 칸을 띄워도 못 살아요. 근데 지금 하나가 비어있기 때문에 요 한 칸이 백이 젖히고 아까 끊는 수를 방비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막으면은 단수를 치고 여기가 하나 비어있기 때문에 이 흑이 단수가 안 되죠. 이게 만약에 이런데 한 칸을 뛰는 게 아니라 요런 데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으면 여기를 붙이면서 이제 흑이 이렇게 붙이면은 살 수는 있는데 이거는 빅으로 사는 거고 아까는 집을 내고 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한 칸을 띄어서 한 5집 정도를 확보를 하고 사는 게 정수인 그런 문제인 것이죠. 자, 다음 문제를 갈게요. 자, 다음 문제. 요거는 자충이 차 있을 때는 패가 나는데 지금 하나가 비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젖히는 게 좋아요. 이게 있고 막 먹여쳐서 살 수 있지 않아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여드렸듯이 여기 치중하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하고 넘어가면은 흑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젖히고 백이 단수를 치고 있고 붙일 때 끊으면은 넘어가면서 패가 나요. 먹여치고 따내는 패가 나니까 안 되고 여기를 젖히고 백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먹여치고 이으면서 귀에 이 백을 여기 활로가 두 개가 비어 있잖아요. 백이 단수를 치더라도 이으면은 활로 두 개가 비면서 잡아서 살 수가 있겠죠. 자, 이 문제는 사실 대형 문제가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여기 한 집을 만들면서 여기도 한 집을 만들어야 하는 그런 문제예요. 그래서 이 귀의 사활을 이용해가지고 공격을 하는 건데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문제예요. 그래서 어쨌든 정답 수순만 보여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여기를 빠지고 이 흑의 사활을 추궁을 하면서 요런 끊는 교환을 아껴야 돼요. 이게 여기도 단수를 나중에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를 젖히고 여기를 젖히면서 이게 젖히는 게 흑이 다음에 끊으면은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환격으로 생기기 때문에 흑은 따낼 수밖에 없거든요. 이때 단수를 치고 여기를 두면서 여기는 자체적으로 흑이 호구를 쳐도 백이 왼쪽으로 밀면 한 집이 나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한 집이 나고요. 그리고 흑은 지금 여기를 넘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못 살아있기 때문에 그때 한 집을 내면서 위와 아래 한 집을 내고 살 수가 있는 그런 문제인 것이죠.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게 그냥 공격을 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냥 공격을 하는 것은 이게 잘 안 돼요. 여기를 그냥 꽉 있는 순간 흑은 넘어가는 것 때문에 언제든지 살아있고 백은 이런 식으로 호구를 쳐서 살자니 여기가 있는 게 선수가 잘 안 돼요. 이게 있는 걸 선수로 하고 호구를 치는 건 막아서 아래 집이 안 나고 그냥 호구를 치는 거는 흑이 여기를 공격 들어왔을 때 여기가 한 집이 잘 안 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요 문제는 사실 요거를 하고 이거를 외워두셔야 돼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여기 하나가 비어있는 공배가 비어있기 때문에 공배가 만약에 차 있다면은 요렇게 하고 이거를 젖혀서 막을 때 만년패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만년패라 그래서 쌍방 서로 해소를 하기가 어려운 그런 패가 이제 만년패인데, 실제로 만년 동안 패를 했겠습니까? 근데 이름이 만년패니까 그런 문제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언제든지 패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패를 하지 않고 이렇게 붙여서 아래로 단수 치면 늘어서 빅이 되는데, 지금 백이 이쪽으로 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요거는 사실 둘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냥 정답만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요 단수 쳐놓은 교환으로 아래 한 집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이거 여기 끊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를 찝고 느는 교환이 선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있는 게 아니라 흑이 여기로 단수를 쳤다면은 여기 빠지는 게 선수가 돼요. 그 다음에 잇고 여기 끊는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흑은 이을 수밖에 없고, 넘어가면 끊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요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늘면서 먹여칠 때 따내는 게 아니라 요렇게 수비가 가능한 것이죠. 이러면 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식으로 호구 치는 거는 치중해서 죽는 게 너무 잘 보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하더라도 단수를 치면 패가 나고요. 요거는 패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여기가 한쪽 빠져져 있을 때 반대쪽도 빠지면은 거의 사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 문제. 요거는 그냥 호구를 치면은 끊어서 살 수가 없어요. 여기 아까 빠지는 게 이제 아까는 빠지는 게 됐는데 지금은 빠질 수가 없으니까 요거는 그냥 잡혀버렸죠. 그래서 귀에서 활용을 해야 하는 것이죠. 여기를 붙이고 느는 거는 끊는 게 선수돼서 살기 때문에 흑도 잇는 게 정수고, 여기까지 먼저 젖힌 다음에 막았을 때 호구를 쳐서 이으면은 이렇게 막을 때 이쪽을 하면은 여기 붙이고 넘어간 교환이 있기 때문에 살 수가 있죠. 이거 반대쪽으로 호구 치면 안 돼요. 이거를 해놓고 이쪽으로 호구를 쳐버리면은 끊었을 때 여기는 단수를 쳐야 하는데 흑이 단수를 선수로 하고 먹여치면은 살 수가 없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 호구 치는 방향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 요거는 한 칸을 뛰는 게 사실 이게 급소처럼 보이는데 젖히는 순간 이게 살 수가 없는 형태예요. 요런 거 이제 단수 치는 건 젖히고 붙이고 들어오면서 여기 찍기만 해도 죽고 먹여쳐도 죽어요. 그래서 요건 안 되고, 이런 데 두는 것도 백이 찝는 순간 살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를 한번 이어볼까요? 요것도 백이 젖히고 들어오면은 이쪽도 되고 이쪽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둬야 하잖아요. 이때 치중하고 젖히고 막을 때 먹여치면 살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젖히고 먹여치는 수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빠져야 하는 것이죠. 백이 젖힐 때 흑은 한 칸 뛰는 수가 여기가 급소가 되고, 이게 만약에 치중을 했다면은 백이 지금 둔 자리를 막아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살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자, 오늘 10문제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재미있는 문제 있었나요? 자, 제가 너무 속사포처럼 랩을 했던 것 같은데 다음에도 속사포 래퍼, 자, 바둑 프로기사 서프로의 그 영상으로 한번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